안녕하세요. 호민입니다. 요즘에 허리는 많이 안 아파가지고 참 감사합니다. 오늘은 이제 육아 관련돼가지고 조금 이렇게 또 떠들어 제껴 보려고 합니다. 갑자기 말이 이렇게 막 꼬이는지. 오늘은 이제 이렇게 하다 보니까 아이들을 키우다 보니 요런 경험들이 있으실지 모르겠는데 저만 겪은 건지 모르겠지만 조용할 때가 있어요. 진짜 이상할 만큼 얘는 뭐 하는 거지? 이렇게 조용할 만큼 조용하게 돼서 내가 스스로 좀 긴장하게 되는 그런 경험들이 꽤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생각을 해봤어요. 아이들이 사실 일단 조용할 경우가 흔치 않거든요. 아이들이 있는데 조용한 경우. 근데 조용하다. 그럼 두 가지 경우밖에 없습니다. 거의 대체적으로. 일단 1번은 TV 보고 있는 거야. <laughs> 아이들이 TV에 집중하기 때문에. 요거 같은 경우는 식당에서들도 많이 쓰시잖아요. 아이들 이제 밥 먹여야 되니까 식당에다 이제 이 스마트폰 이렇게 해가지고 핸드폰 해서 이제 보여주고 이제 엄마 아빠 먼저 밥 먹고 그다음에 이제 먹여주고 요렇게. 왜냐면 TV에 집중하면은 얘가 이미 혼이 빠져. 이렇게 쓱 이제 나옵니다. 요게. 그러다 보니까 그때는 조용해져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잘 때. 항상 제가 이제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말씀드리는 건데, 아이들이 언제 제일 예쁘냐? 잘 때가 제일 예쁘다. 근데 이거는 여러분들이랑 많이 얘기를 해보니까 저뿐만 아니라 아이들을 키우는 많은 부모님들, 세계에 있는 우리 외국에 계시는 분들까지 다 그렇더라. <laughs> 그러니까 요 두 경우 빼고는 사실 조용할 경우가 없어요. 아이들이라는 게 에너지가 넘치고, 에너지가 넘치다 보면은 뛰어댕긴다거나 신체 활동을 한다거나 아니면 신체 활동을 못한다 하더라도 일단 소리부터 질러요. 우리 아이들만 그런 줄 알았지만, 이거는 제가 다시 그 학교 선생님의 때를 생각해 보니까 학교 선생님의 때도 그랬어. 방과후 선생님의 때도 그냥 오면 이유가 없어. 신이나 그러면 이제 제자리에서 점프 점프 이렇게 점프 점프를 뜁니다. 그냥 이게 신이 나니까 몸이 흥겨운 거야. 그 다음에 이제 그때부터 뛰기 시작합니다. 소리를 질러. 야! 와! 이 소리가 너무 크니까 이 소리를 죽이기 위해 더 큰 소리를 또 지르. 예! 와! 이렇게. 근데 그게 우리 집 애들도 마찬가지란 말이죠. 남의 집 애들도 그런 느낌이야. 좀 소란스러워질 수밖에 없죠. 애들이니까. 그러니까 요런 게 되게 자연스러운데, 그런데 이런 애들이 조용하다.
말을 안 해. 아픈 게 아니고 말을 안 해. 그러면은 거의 90% 확률로 뭔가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애들이 집중해가지고. 이 아이들의 집중력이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초등학교 수업이 40분 수업인가요? 45분 수업인가요? 하고 10분 쉰단 말이죠. 그런 친구들인데 초등학생도 그런 친구고, 그러면 어린이집 친구들은 집중력이 더 안 될 거 아니야. 근데 이런 친구들이 꽤 긴 시간 동안 아무 말이 없이 뭔가를 하고 있다? 집중하고 있다? 대체로 사고를 치고 있다. 아니면 사고를 칠 예정이다. 요 두 가지 경우밖에 거의 없습니다. 조용해서 가보면은 이미 뭔가가 벌어져 있어. 그리고 조용해서 가보면은 뭔가를 치려고 이미 뭔가 오오 야야야 이렇게 되는 경우가 꽤 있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런 경우가 언제 있었나, 예전에 이제 예전 경험들을 이제 한번 제가 생각해서 써봤거든요. 일단 첫 번째로는 이렇게 제가 이렇게 이 영상을 찍어야 되니까 영상을 찍고 나왔어. 지금처럼. 근데 뭔가 조용, 지금 왜 조용하지? 지금은 조용한 이유가 있습니다, 사실. 지금처럼 뭔가 조용할 때가 있어요. 딱 이렇게 했는데, 아빠 이거 영상 찍고 있어, 루다. 아니에요, 먹으면 안 돼요. 언니 왜 저래 갑자기. 실제 톤이 나왔죠? 왜 저래 갑자기. <laughs> 어쨌든 첫 번째로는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던 날인데 뭔가 되게 조용해. 영상을 찍는데 TV를 안 켜줬는데, 그래서 문을 열고 딱 나갔는데 루다가 보이는 거예요. 루다가 뭐 하고 있길래 이렇게 조용하지 했는데 이제 손에 하얀색이 이제 잔뜩 묻어 있는 거예요. 로션이. 로션이 내가 이제 씻기고 나서 이거 올려놨어야 되는데 제가 올리는 걸 깜빡하고 내려놨다 보니까 이 로션 냄새나 이런 것들이 좋았나 본지 이거를 계속 짜고 있었던 거예요. 진짜 내가 학창시절 때는요, 이 바닥이 어떤 바닥이었냐면은 초등학교 때 이 나무 바닥이었어요. 이렇게 나무로 이렇게 지금처럼 그렇게 세련된 그 데크라고 하나? 그런 거 아니고 그냥 진짜 나무 바닥. 그 잘못하면은 막 발가락에 가시 박히고 발바닥에 가시 박혀가지고 양호실 되게 자주 갔었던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그리고 막 엄마한테 여기 발에 꼈다고 해가지고 막 바늘로 이거 후벼 파가지고 뺐던 그런 경험도 있어. 그런 나무 바닥으로 했었는데 이게 왜 했냐? 그때 그 나무 바닥 반질반질하기 위해서 왁스 칠했거든요. 우리 머리 왁스 말고 그 하얀색 주걱으로 퍼가지고 탁 넣어가지고 그 냄새나는 왁스 있어요. 그것처럼 자기 손뿐만 아니라 우리 집 바닥에다 다 칠해놨더라고. 미끌미끌하게. 향기롭지. 왁스도 칠해놓으면 향기롭잖아요. 근데 되게 미끄럽거든. 거의 뭐 동일해요. 미끄러워. 이거를 <laughs> 와, 나왔는데 오, 화가 그렇게 화가 날 수가 없어. 두 번째로는 또 어떤 경험이 있었냐면은 조용하길래 뭐 하나 하고 일단 봤는데 이 친구들이 상황극을 하는 거예요. 둘이니까 10살과 5살 이렇게 첫째 둘째가 있는데 이 딸 둘이다 보니까 상황극을 한 거예요. 근데 이제 조용해가지고 열어보니 이 상황극이 무슨 상황극인지 모르겠는데 옷을 갈아입는 상황극이었던 거야. 뭐 패션 모델을 한 건지 아니 뭐 손님과 사장님 놀이를 했는지 그것까지는 내가 모르겠어요. 그냥 진짜 잠깐, 이게 되게 길게 놓은 게 아니에요. 뭐 20분 30분 이게 아니야. 한 5분 10분 사이에 일어나는 일들이거든요. 영상도 제가 5분 10분 정도밖에 안 찍으니까 옷을 죄다 꺼내놓은 거야. 내복, 이며, 아우, 나 그때 생각하면 진짜 우리 집 도둑 맞았나 싶을 정도로 다 펼쳐져 있는 거예요. 저 정리하는 것도 별로 안 좋아하는데, 와, 진짜 그거 꺼내져 있을 때, 그때도 빡이 조금 쳤었죠. 세 번째, 요거는 뭐 조금 귀여운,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저도 어렸을 때 요런 사고 많이 쳤었거든요. 이불로 텐트를 만들어 놨어. 저도 이제 막 의자 같은 거 이제 막 모아 와가지고, 모은 것도 아니지. 그냥 이런 의자 하나 있으면 여기다 놓고, 책상 여기 이렇게 앞에 있는 책상에 이렇게 놓고, 이불 이렇게 해. 그 다음에 안에 들어가면 텐트다. 뭐 이런 식으로 했었는데, 우리 친구들은 이제 애들이 둘이다 보니까 그렇게 텐트 해놓고 장난감이나 장난감을 싹 다 집어넣어 놨던 거야. 그때 그거 치우는 것도 뭐 귀엽다면 귀엽지만, 아, 아니었어. 그리고 그 밖에도 어릴 때 같은 경우는 이제 구강기라고 해서 입에다가 그렇게 다 넣습니다. 진짜 입으로 확인하는 단계라서 그냥 입에다가 다 집어넣어 봐요. 그때 이제 막 이거 이렇게 안아가지고 이제 막 목에 낀 거 막 빼줘야 되고 막 요런 거 이제 막 많이 배워주는데, 우리는 그런 경험까지는 없는데 입에 넣으면 안 되는데 싶은 것들을 넣을 때가 많긴 했습니다. 그나마 여기 1번 친구는 그런 건 좀 없었어요. 구강기였을 때도 쪽쪽이도 안 빨고 뭐 그런 거 없었는데, 그리고 요 친구가, 지금 이 5살인 요 친구가 그렇게 입에다가 집어넣더라. 근데 요게 요즘에도 자꾸 손가락을 입에다 집어넣어요. 아, 진짜 손가락 잘못 집어넣으면 토하는데 말도 안 되는 소리를 갑자기 했네. 저도 손가락을 자꾸 집어넣습니다. 그리고 이제 말리기도 전에 갑자기 코 파가지고, 아, 안 그랬으면 좋겠어. 너무 둘째 딸의 이미지를 내가 망가뜨리는 게 아닌가 싶은데 내 나름 분량을 채워야 되니까 얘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아까 지금 좀 조용하잖아요. 이제 조금 더 크니까 조용해지는 시간이 있어요. 얘들이 수능 공부 준비하진 않을 거 아니야 지금. <laughs> 10살이랑 5살이니까. 지금 왜 조용하냐면 요즘에 공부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무슨 공부? 색칠 공부. 요즘에 이 색칠 공부에 대한 집중, 열정이 거의 이것만 보면 서울대 가겠어. <laughs> 색칠 공부학과 뭐 이런 거 갈 수 있을 정도로 그렇게 열심히 합니다. 하루에 몇 장씩 하는 것 같아요.
그전에는 색칠하는 거에 그렇게까지 큰 관심이 없었는데 어느 순간 작년 반에서 이제 색칠을 조금 이제 맛들리더니 올해는 진짜 이 어린이집에서 갔다 오면 이 가방 문을 열었을 때 색칠한 종이만 5장씩 나와요. 최소 3장이야. 5장. 볼 때마다 심지어 실력이 늘어요. 보면 예전에는 그냥 이렇게 막 찍찍찍찍이었다면 찍찍찍찍을 이 안에서, 테두리 안에서 하고, 그리고 전에는 그냥 색칠하고 싶었던 색깔을 색칠했다면 지금은 그 캐릭터가 가지고 있는 색깔을 똑같이 칠하려고 하더라고요. 며칠 전에 봤는데 거의 색칠을 안 해온 거예요. 그냥 옷에 몇 가지만 색칠하고, 왜 이렇게 색칠 안 했지? 티니핑 색칠한 거였는데. 근데 그 캐릭터를 보니까 그 캐릭터가 하얀 캐릭터야. 그래가지고 하얀 걸로 비워둔 거죠. 왜냐면 자기에게 크레파스가 하얀색이 없기 때문에 하얀색은 비워두고 막 보라색이라든지 색깔 있는 것만 칠하더라. 그래가지고 요즘에 색칠 공부 되게 열심히 하고, 그래서 여자친구가 요번에 색칠 공부 책도 사주고 색칠 공부 이거 프린트 해가지고 좀 잔뜩 이제 모아놔 있습니다. 이거 지금 엄청 신나서 하네요. 아무 얘기도 안 하고 있는 거예요. 물론 잠깐 왔었지만 어쨌든 조용하면 뭔가를 이렇게 꾸미던데 여러분들의 자녀분들은 또 어떠셨는지. 지금 뭐 고등학생인 자녀는 또 아마 공부하는 사람도 있을 거고, 중학교도 또 공부 그 또 그 공부 안 하고 또 딴 거, 아이 그럴 수 있어. 그러니까 이렇게 벌컥벌컥 열어봐야 되나 문을? 아니면 똑똑똑 노크를 해야 되나? 잘 모르겠지만 아직 사춘기 아빠는 아니라서 모르겠지만 육아가 쉽지가 않습니다. 저는 요즘에 진짜 육아가 정말 쉽지 않음을 많이 느껴요. 그래서 여러분들 육아하시는 우리 어머님들, 아버님들, 할머니들, 할아버지들, 삼촌, 이모, 얘기 안 하신 분들까지 모두 모두 화이팅이고, 또 예비 엄마 아빠 분들도 화이팅. 지금 배에서 이렇게 기르시는 거 이것도 힘들지만 나와서 키우면 그것도 힘들거든요. 그렇지만 행복하시길 바라봅니다. 자, 오늘은 애들이 조용했을 때 일어나는 일들에 대해서 이렇게 조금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오늘 즐겁게 보셨다면 또 구독 눌러주셨으면 좋겠고, 텐션을 확 올리고 싶은데 에너지가 없어요. 그래가지고 조금 낮았다라는 거 이해해 주시면 좋겠고, 가시기 전에 댓글, 여러분들 댓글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갑자기 더더욱 내가 내 목소리 취하는 것 같아. 내 목소리 진짜 낮다. 내가 얘기하면서도 너무 낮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막 낮다, 베러 말고 낮다. 뭐라고 해야 돼 영어로는? 아무튼 그거. 그리고 여러분들 좋아요도 영상, 요즘 여러분들 좋아요가 너무 적습니다. 욕심 내고 싶어요? 두 자리 숫자 욕심 내봅니다. 여러분들 두 자리 숫자 만들어주세요.
나 하나쯤 괜찮겠지가 너무 많아. <laughs> 그러니까 나 하나라도 라는 생각으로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좋겠고, 멤버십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렇게 크게 활용하지 않지만 여러분들 제 채널 그래도 이제 또 사람이란 게 요게 또 돌면 이 동기가 또 발휘되기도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서라도 또 내가 한번 후원해 줘야겠다 하시는 분들 있으면 후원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멤버십 후원이든 뭐 슈퍼 스티커든 슈퍼 챗이든 뭐 계좌 뭐 아무거나 해주시면 그냥 늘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호민이었고요. 전 또 내일 영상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내일 만나요. 안녕.